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뿌이입니다. 자, 오늘은요 친구에게 똥몰카를 해볼 건데요. 바로 이거. 자, 그럼 몰카 해보겠습니다. 친구가, 친구가 오기 전에 문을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친구가 오기 전에 문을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어놨습니다. 이제 친구가 올 거예요. 좀 기다려보죠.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빨리 기다려요. 빨리 와야 돼. 빨리 똥 싼 척. 똥 싼 척. 똥 싸는 척. 아, 왔다.
아, 뭐해? 야, 뭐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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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아니, 네, 아니, 내가 올라오는데, 아까 올라오는데, 너무 못 참겠어 여기 샀어. 미안.
야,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미쳤어, 내가.
몰카지롱!
야, 뭐야? 야, 너 일로 와!
<laughs>